어허허.
와.
이제 애타게 기다리던 한방백숙을 맛볼 시간.
아이고. 이야.
침 넘어갑니다.
식당에서 하는 것도 똑같이 하시네.
이것을 좀 찢읍시다, 이거. 그제야죠?
토종닭에서만 느낄 수 있는 쫄깃한 식감과 귀한 약초물 깊게 배인 풍부한 육즙. 건강하고 또 건강한 그 맛. 보기만 해도 속이 뜨끈해집니다.
이렇게 갖고 이제 이렇게
아, 군침 넘어간다.
그거 같아요.
살도 저거.
누추한 곳까지 오셨는데.
그, 뭐 법적으로 특별 사면이라는 게 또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
어, 특별 사면 뭐 이런 거.
아, 그거 한번 줬다고 조금 그럼 특권으로서.
족구 한 번 줬다고 이렇게 사실 특별 사면이 됩니다. 정말.
아유, 맛있게 먹겠습니다.
한번 먹어봅시다, 한번. 네.
애태우던 그 맛 어떠십니까?
아, 보면은 뭐 내가 이 맛을 어렸을 때 시골에 살 때 먹어보고 이제 먹어보는 거예요.
거짓말 아니요.
음.
백숙 한 점에 가슴까지 따스히 채운 듯합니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음.
그러니까.
음.
야, 국물 한번 드셔봐봐.
네.
한방 백숙의 백미는 바로 이 진하게 우러난 국물.
아, 한약 냄새가 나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음식이라기보다는 보, 보약, 보약.
보약, 보약.
그렇죠. 이거 너무나 맛있는데 우리 저 카메라 감독님 하나 입에다 넣어드릴까?
아, 이거 환장하죠. 음.
아, 하나씩 먹어봐.
이때만 기다렸죠.
이거 뭐 그냥 밥?
소금이 너무 많으면은.
방송도 중요하지만 참을 수 없는 유혹에 다들 무장해제.
밥도 못 먹어, 안주 못 먹어 그냥. 좋은 거 먹다 보면 뭐 생각나는 거 없어? 뭐 생각나는 게 없냐고.
연예계에서 아주 소문난 양반. <laughs> 근데 그걸 내가 모르겠어요?
아?
근데 더덕주 이것은 좀 쓸 건데.
아, 그래요?
먼 곳 찾아온 손님들을 위해 직접 담근 더덕주를 내오신 고수님. 봉원 씨 세상 행복해 보이네요.
우리가 이것을 술이라고 생각하고 약주, 약주,
그렇죠. 이것도 약주니까요.
예.
약술, 건강을 위하여.
자, 성주님 건강을 위해서.
좋은 술 한 잔에 우정을 나누고 추억도 나눠봅니다.
하늘 한번 봐봐요.
와.
우와!
진짜 밖에 나가면 별 볼 일 없잖아요.
그렇죠. 못 보지.
여긴 별 볼, 별 볼 일 있잖아요.
예, 예, 예.
별일이네, 글쎄.
깊고 깊은 산골짜기, 내 멋대로여서 더 행복한 밤입니다.
바깥에서 사시다가 지금 이렇게 하루하루 보내는 것이 차이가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덧없이 행복하지요. 네. 공무원 생활을 하더라도 넘 눈치 봐야 되고.
억지로 웃어야 되고.
아, 그렇죠. 참, 그런 거 생각해 보면 내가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왔나 이 생각이 들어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이게 뭔 고생이지 라면 생각하는데 그냥 행복이라는 걸 좀 느끼셨어요?
예를 들어서 맨 처음에 괭이나 삽 이런 것을 하다 보니까 막 이런데 막 물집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겠죠. 어.
예, 물집이 생기도 이상하게 오 행복해.
좋아. 편해.
예, 예. 잠도 그냥 푹 자고.
푹 자고. 그러니까 이 무주랜드 이 안에는 그 지천에 널려 있는 게 행복이에요?
여기서 풀 한 포기 뽑는 것 자체도 행복해요.
하하. 근데 얼굴이 행복이라고 보이잖아요. 그죠?
행복.
<laughs>
<laughs>
아, 행복.
네.
행복.
우리 세대는 그래도 정말 고생했어요.
그렇죠. 예.
그럼요.
네.
음, 음.
고생하더라도 스트레스 받더라도 참고 사는 게 행복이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예전엔 다 그랬죠.
네.
음.
내가 참고 자식을 키우고 그것을 이룬 것, 그것을 가지고 행복으로 삼고.
그리고 자식들을 대리 만족을 하죠.
네. 네.
어.
근데 우리 고수님은 그거를 떠나서 진정한 나를 보자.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해서 이 자리까지 오셨단 말이에요.
그렇죠. 나를 찾은 거죠.
예, 예.
나를. 그래서 고수라는 거죠.
고수죠.
예, 예, 예.
고수.
그래서 고수.
그러니까 고수. 음, 음.
고수.
악착같이 살아왔던 인생. 돌고 돌아 찾은 진짜 내 세상. 그 속에서 인생 고수가 되었습니다.